끝까지간다 위원회 부위원장 원내대표 서왕진입니다. 검찰개혁과 사법, 사법개혁은 정의로운 법치의 양날개입니다. 두 개혁을 동시에 그리고 적기에 해나가지 못하면 사법권력개혁은 동력을 잃고 말 것입니다. 이미 상당 수준 진행된 검찰개혁과 아직 제자리 걸음인 사법개혁의 시계를 맞춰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지난 십칠 일 법원행정처 폐지와 재판소원제 도입 등 열세 개 과제를 담은 사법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사법부에 대한 국민의 불신과 분노, 개혁 요구를 받들어 조희대 없는 대법원, 지귀연 없는 재판부를 국회에서, 광장에서 끊임없이 외쳤습니다. 한편 민주당은 지난 이십칠 일 법원행정처 폐지 등의 검토를 위한 사법행정정상화 티에프를 구성했습니다. 재판소원제 도입 논의도 당 차원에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십 일 민주당이 발표한 오 대 사법개혁안에는 빠져 있었던 내용입니다. 늦게나마 사법개혁의 본질적 과제들이 포함되어 다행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시기와 강도입니다. 즉시 강력하게 추진해야 합니다. 법원행정처 폐지는 사법개혁의 요체입니다. 박근혜 청와대와 재판을 거래한 양승태 대법원의 법원행정처는 윤석열 내란에 동조한 조희대 대법원의 법원행정처로 이어졌습니다. 폭주하는 대법원장의 칼이 되어 인사, 예산, 행정권을 휘둘렀던 법원행정처, 이대로 괜찮습니까? 지금이야말로 법원행정처를 폐지하고 사법행정위원회를 설치해서 대법원을 대법원답게 만들 때입니다. 재판소원 제도는 국민의 기본권과 직결된 제도이자 사법 독립에서 사법 책임으로 나아가는 첫 단추입니다. 조희대 대법원과 지귀연 재판부는 정의의 저울에 제멋, 제멋대로 눈금자를 그어놓고 법을 왜곡하며 권력에 조아렸습니다. 탈선하는 사법부를 주권자 국민이 제자리로 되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법원행정처 폐지, 재판소원제 도입을 비롯한 사법개혁은 민주당 내 티에프 논의로 그칠 일이 아닙니다. 즉각 국회 사법개혁 특별위원회를 설치해서 즉시 강력하게 국회 차원의 논의에 착수합시다. 조희대 없는 대법원, 지귀연 없는 재판부를 위한 민주당의 빠른 결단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